샬롬, 사랑하는 람원의 성도님들의 삶에 하나님이 주시는 사랑과 평안이 늘 넘쳐나시기를 소망합니다. 십일월 이십사일 람원 두시 뉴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십 일 일 부 예배부터 사 부 예배까지 성찬식이 진행되었습니다. 성찬식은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을 기념하며 그분의 몸과 피를 상징하는 빵과 잔을 나누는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중고등부와 소망부까지 참여하여 온 세대가 예수 그리스도의 피와 살을 성찬을 통해 기념함으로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되는 연합을 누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십일월 십사일 수능을 치르는 우리 자녀들을 위해 기도회를 진행했습니다. 우리 자녀들이 시험을 치르는 시간에 성도님들이 현장과 온라인으로 모여 찬양하고 말씀 듣고 간증을 나누며 합심으로 기도했습니다. 우리의 길은 하나님의 손에 있습니다. 이번에 시험을 본 우리 자녀들이 남은 모든 입시 과정 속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도우심을 경험할 수 있도록 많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십일월 십육일 본교회 주차장에서 진행된 대장간 전도에 대한 소식입니다. 이번 전도는 총남전도의 주관으로 이루어졌으며 우리 교회가 지역 주민들에게 다가가는 특별한 전도 사역으로 매년 꾸준히 시행하고 있는 중요한 프로그램입니다. 이번 대장간 전도는 주민들이 생활 속에서 실질적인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각 가정의 주방용 칼을 무료로 갈아드리는 봉사와 함께 복음을 전하는 방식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이날 성도님들은 아침 일찍부터 준비하여 주방용 칼을 정성스럽게 갈아드리며 주민들과 자연스럽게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이를 통해 주민들에게 교회와 하나님의 사랑을 전달하고 전도의 기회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대장간 전도는 단순한 봉사를 넘어 주민들과의 관계를 형성하고 지역사회의 교회의 사랑을 전하는 중요한 다리 역할을 합니다. 앞으로도 대장간 전도를 통해 더 많은 이웃들이 하나님 사랑을 경험할 수 있도록 성도 여러분의 지속적인 기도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십일월 십칠일 저녁 예배 후 추수감사주일 칸타타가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한 해 동안 베풀어 주신 풍성한 은혜와 복을 기억하며 온 성도가 함께 찬양하며 영광 올려드리는 시간이었습니다. 이번 칸타타를 위해 호산나 찬양대와 할렐루야 찬양대가 오랜 시간 준비하고 섬겨주셨습니다. 아름답고 은혜로운 칸타타 찬양을 기억하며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를 날마다 묵상하는 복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십일월 이십삼일 토요일 오전 열한 시 람원교회 본당에서 총남전도회 연합 예배가 은혜롭게 진행되었습니다. 이번 예배는 람원교회 남전도 회원들이 함께 모여 하나님께 헌신하는 시간을 가졌으며 서로의 신앙을 격려하고 연합의 힘을 나누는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참석해 주신 모든 성도님들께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하나님의 사역에 함께 참여해 나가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시편 기자처럼 감사의 제목을 적어가며 하나님께 감사하는 우리 행복한 성도들 이 가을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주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구원자라는 위대한 고백을 드린 다윗처럼 우리의 피난처 되시는 하나님을 향한 절대적인 믿음을 고백하며 언제나 그 믿음 안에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